장민호 결혼 날짜에 대한 정확한 정보. 수개월 동안 팬들의 기대와 궁금증 속에 기다려온 소식이 드디어 전해졌다. 한국 트로트계의 따뜻한 남자로 불리는 가수 장민호가 마침내 자신의 결혼식을 공식 발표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장민호의 결혼식은 2024년 11월 15일 서울 도심의 한 고급 호텔에서 열릴 예정이다. 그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추억을 남기기 위해 직접 선택한 장소다. 이 소식은 장민호가 직접 참석한 소규모 기자회견에서 전해졌다. 화려함보다는 따뜻함이 느껴지는 자리였다. 그는 오랜 시간 곁에서 묵묵히 함께해준 인생의 반쪽에 대해 이야기하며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Open quote. 나는 그동안 무대에서 팬들을 위해 노래하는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지만 그녀를 만나고 나서야 진심으로 노래한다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노래하는 것이죠. Close quote. 이번 결혼식은 요란하거나 사치스럽지 않다. 따뜻함과 진심, 그리고 소박한 감동이 중심이다. 장민호의 성품답게 차분하고 진솔한 분위기로 준비되고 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번 예식에는 가족과 가까운 지인, 오랜 동료들만 초대될 예정이며 대규모 연예인 결혼식처럼 공개적으로 진행되지 않는다. 이 선택은 장민호의 확고한 신념을 보여준다. 사랑은 화려함보다 진심으로 축복받아야 한다는 생각이다. 특히 11월 15일이라는 날짜는 단순히 정해진 날이 아니다. 가족의 전언에 따르면 이 날은 두 사람이 처음 만난 기념일이라고 한다. 장민호는 한가을 음악 프로그램 무대에서 그녀를 처음 만났고 그 순간 그녀의 눈빛에서 알 수 없는 떨림을 느꼈다고 한다. 그날의 인연이 시작이었고 정확히 1년 후 같은 날 그들은 부부로서의 첫걸음을 내딛는다. 운명처럼 이어진 사랑의 완전한 원이 그려지는 순간이다. 이 소식은 한국뿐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다. 특히 베트남, 일본, 태국 등지의 팬들은 수천 건의 축하 메시지를 SNS에 남기며 11월 15일을 장민호와 진짜 사랑의 날이라 부르고 있다. 최근 장민호는 자신의 SNS에 짧지만 인상 깊은 글을 남겼다. Open quote. 사랑은 무대의 조명에서 오는 게 아니라 고요한 순간 속에서 내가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느낄 때 오는 것이다. Close quote. 이번 결혼은 단순한 인생의 이벤트가 아니다. 그에게는 새로운 행복의 장, 그리고 오랜 외로움의 끝을 알리는 시작이다. 팬들은 다가올 결혼식의 모든 순간을 기대하고 있다. 빛과 음악, 그리고 진심이 어우러진 그날, 장민호는 인생의 동반자와 함께 환하게 웃을 것이다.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평생을 함께하자는 서약을 나누는 순간, 그것은 단지 한 사람의 결혼식이 아니라 한 남자의 진정한 행복이 완성되는 날이 될 것이다.